북한산 국립공원 둘레길 21구간 중 마지막 구간인 우이령길입니다. 자연 생태적으로 역사적으로 보존할 가치가 높은 곳이기에 지속 가능한 이용을 위하여 일일 탐방객 수를 제한하여 탐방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우이령길이 탐방예약제로 운영할 수밖에 없는 이유. 첫 번째, 생태적 가치. 우이령길은 1969년 북한군의 서울 침투 사건 이후 40년 동안 일반인의 출입이 통제되어 다양한 동식물이 서식하며 자연 생태계가 잘 보존되고 있는 곳입니다. 두 번째, 지리적 가치. 경기도 양주시와 서울 강북구를 연결하는 옛사람들의 통행로였던 이 길은 북한산과 도봉산의 경계이며 두 산의 생태계를 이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역사적 가치. 한국전쟁 당시 미국 공병대에 의해 작전도로로 개설된 우이령길은 한국전쟁의 흔적이 남아있는 곳입니다. 우이령길은 소우, 귀, 고개령을 써서 고갯길이 소귀를 닮아 그렇게 부른다는 이야기가 있으며 우이탐방지원센터에서 교현탐방지원센터까지 약 4.5km에 이르는 길로 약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됩니다. 멸종위기종인 삭, 천연기념물인 까막딱따구리 등 다양한 생물들이 서식하고 있으며 자연 생태적 가치가 높아 국립공원 특별보호구역으로 지정하여 보호하고 있습니다. 우이령길을 걷다 보면 볼 수 있는 한국전쟁의 상징이자 아픈 역사의 흔적인 대전차 장애물과 작전도로 개통기념비, 1960년대 당시의 시대적 상황을 엿볼 수 있는 사방사업 기념비를 찾아보며 우이령길의 역사에 대해 느껴보는 건 어떨까요? 우이령길 전망대는 북한산 둘레길 21구간 포토포인트 장소이며 국립공원의 100대 경관 중 하나인 오봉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전망대에서 오봉의 멋진 경관을 바라보면서 바쁜 일상 속에서 벗어나 잠시 쉬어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우이령길을 자세히 느끼고 싶다면 해설사와 함께하는 국립공원 탐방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우이령길 예약은 다음과 같은 방법이 있습니다. 단 65세 이상 장애인 복지카드 소지자, 외국인은 전화 예약도 가능합니다. 우이령길은 하절기의 경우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입장이 가능하며 오후 6시까지 하산해 주시기 바랍니다.
마지막으로 우이령길 탐방하실 때에는 노흔적 세 가지 약속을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지정된 탐방로 이용하기. 두 번째, 쓰레기 되가져가기. 세 번째, 마스크 착용 및 탐방거리 두기 지키기. 우이령길이 사람과 자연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공간으로 오래오래 공유되길 바랍니다.